아침묵상 본문 말씀과 묵상의 글 읽으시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루살렘에 들어갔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 뜰에서 팔고 사고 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시면서 돈을 바꿔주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성전 뜰을 가로질러 물건을 나르는 것을 금하셨다. 예수께서 가르치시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릴 것이다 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너희는 그것을 강도들의 소굴로 만들어버렸다. 아멘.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할지를 고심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들을 더욱 당황스럽게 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장사꾼들의 판을 엎어버리시고 그들을 내어 쫓으신 것입니다. 가뜩이나 예수님의 꼬투리를 잡고 싶었던 이들에게 예수님의 이러한 행동은 예수님을 적으로 간주하여 죽이기로 작정하게 만듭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그러한 상황에 처해 있음을 모르셨던 걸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이 장사꾼들에게 더럽혀지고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의 배를 채우는 것으로 변질되는 것을 막는 것이 자신의 안위보다 더욱 중요하게 생각했을 뿐입니다. 예수님은 각자의 자리에서 본분을 맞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기를 촉구하십니다. 그것이 변질되었을 때에는 강하게 경고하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미 변질되어 버린 종교 지도자들은 더욱 악한 길을 선택하고 맙니다. 오늘 우리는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무엇을 위해 살고 계십니까? 오늘 나는 예수님의 호통의 소리를 들을 귀가 있습니까?
네, 이 말씀, 오늘 본문 말씀, 어, 정말 유명한 말씀 중에 한 말씀입니다. 또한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과 사뭇 다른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어렸을 적에 이런 설교를 들은 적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예배 시간에 어? 딴짓하고 뭐 장난치고 그런 거 얼마나 싫어하시는지 아니? 네, 그러면서 그런 설교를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 전도사님이 이렇게 적용을 하셨죠. 그러니까 너네 예배 잘 드려야 돼. 딴짓하면 큰일 나. 예. 또 대학교에 들어가서 신학교에 들어갔어요. 또 논문 준비하는 대학원생을 어, 돼서요. 어, 이런 본문을 가지고 교수님이 또 이렇게 강의하시는 걸 들은 적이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처럼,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처럼 의로운 것, 불의한 것에 대해서 분노할 수 있어야 된다. 네, 그런 강의를 또 들은 적도 있습니다. 뭐 어떤 해석이 맞고 틀리냐, 이것은 우리가 쉽게 판단할 수는 없는 것이겠죠. 하지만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한 가지를 묵상해 보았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성전 정화 사건이라고 이 본문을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성전을 시끄럽게 하고 또 기도할 수 없게 만드는 어, 그런 사람들, 돈 거래를 하며 성전에서 불경스러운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처단하시고 경고하신 사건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예수님은요, 약자들의 편, 약자들을 향한 그들의 권리를 대변하시는 행동이 오늘 본문의 모습이 아닐까 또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들이 장사하던 공간은 성전에서도요, 이방인의 뜰이었습니다. 그곳은 이방인들이 기도해야 되는 그런 장소였다는 것이죠. 또한 이들은 성전에서 돈을 바꿔주고 물건을 팔므로 인하여서 이익을 남겨야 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시중에서 판매되는 금액보다 훨씬 비싸게 거래를 했다는 것이죠. 가난한 사람들이 제물을 드려야 함에도 불구하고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값이 너무나 높게 폭리로 측정되어 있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들이 예배를 드릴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방인, 가난한 이들이 예배할 수 없고 기도할 수 없게 만드는 그것을 예수님께서 아시고 그들의 권리를, 그들의 자리를 지켜주시고자 이러한 행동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또 어떻습니까? 이 성전에서 장사할 수 있게 허용해 준 사람들은 종교 지도자들이었죠. 이들이 그냥 허용해 준 게 아니라 그 대가로 엄청난 돈을 받아 챙겼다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예배를 더 잘 드릴 수 있게 그러한 성전에서 장사할 수 있는 자리를 펴준 것 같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자기들의 배를 채우는 그런 악한 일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여기고 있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것에 대한 경고를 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 쉽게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하지만 성전은 오늘 어디입니까? 바로 내 마음입니다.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러한 경고를 하고 계시진 않는가? 우리가 돌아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내 이익을 위해 약자들의, 가난한 사람들을 무시하고 그들에게 피해를 끼치고 이웃을 아프게 하고 있지는 않는가? 또한 오늘 내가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라 말하면서도요, 내 이익을 위해서만 열심히 살고 있지는 않는가? 오늘의 성전 정화 사건을 통해 예수님께서 내 마음을 정화시켜 주시고, 그래서 예수님이 기뻐하시며 거하시는 성전이 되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도 예배하지 않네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 아무도 찬양하지 않네 그곳에서 나 주를 찬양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선 이곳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주님, 오늘 우리가 교회라는 건물에 와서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 기뻐하시는 성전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성전을 정화하셨던 것처럼 내 마음을 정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난하고 약한 자, 그들이 내 이익이 되지 않는다, 그들에게 피해를 주고 무시했던 것들 있지는 않는지, 또한 주님의 이름을 걸고 내 이익을 위해 살고 있지는 않는지, 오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주의 말씀을 실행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